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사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어, 우리의 인생을 표현할 때 어, 전부 주어가 나일 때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전혀 다르게 역사를 다시 쓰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고 이제 여호수아도 기력을 다해서 임종을 앞에 두고 있는 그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지나간 세월을 뒤돌아보면서 유언과 같이 남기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를 한 편의 이야기로 쭉 요약하시는데 거기서 반복되는 말이 나옵니다. 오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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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총 열세 번의 내가가 나옵니다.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이끌었고, 내가 자손을 주었고, 내가 애굽에서 인도해 내었고, 내가 홍해를 건너게 했고, 내가 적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계속 내가, 내가, 이스라엘이 아니라 뭐 여호수아도 아니라 우리의 전쟁력이 아니라 역사의 주어가 철저하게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내가 몇 살에 이걸 했고, 내가 어떤 일들을 했고, 내가 어떤 것들을 했다라고 하지만 우리의 모든 삶의 시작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게 신앙의 시작입니다. 신앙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내 인생의 주어가 내가가 아니라 주님으로 바뀌는 것, 이것이 회심이고 이것이 거듭난 사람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입니다.